다리 바로 아래에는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허준나 예 사장님 또치야. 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휴.
김봉삼 티비.
우후! 좋구만. 저기 캠핑카고 차량에 도킹 텐트를 설치해서 즐기고 있는 분들이 계시네요. 저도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다리를 기준으로 이쪽 편은 땅이 좀 울퉁불퉁하고 차가 지나가면 먼지도 좀 생기고 그런 장소고요. 근데 여기 반대쪽은 엄청 깨끗하게 잘 돼 있죠.
바닥이 돌로 돼가지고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홍삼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회사 연차입니다. 연차라서 혼자 바람을 쐬러 나왔거든요. 여기는 지금 루프탑텐트 아닙니다. 자, 이렇게 위로 하늘이 보이고 지금 요 양쪽으로는 티피유 창으로 밖에 볼 수 있게 그렇게 돼 있고요. 최근에 주말마다 좀 일이 있어가지고 이 바쁘다는 핑계로 이거 지금 왜 이러냐면 여기 지금 바람이 여기서 이쪽으로 부거든요. 그래서 입구를 여기 바람 부는 쪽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 등지고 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쪽이 바람 불어오는 쪽에 이거를 이렇게 놔둬야 막아주는 거죠. 근데 제가 오늘 이쪽 view가 좋아서 이렇게 쳤는데 치고 나서 보니까 바람이 저기서 이렇게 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바람이 이렇게 세게 불 때 여기가 이 확장판이 조금씩 이렇게 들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view를 보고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바람을 등지고 하드케이스를 바람 부는 쪽으로 놔가지고 텐트를 치시기 바랍니다. 경치는 진짜 좋죠. 여기 바람만 이쪽에서 안 불면 상관없는데 지금은 또 바람이 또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다 펼쳐놓고 왜 찍냐, 처음에 딱 도착해서 텐트 딱 설치하는 것부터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게 보통 다 그렇게 하던데 유튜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처럼 바람이 좀 불 때는 이거를 이렇게 걸어주는 게 좋습니다. 펄럭펄럭거리는 소리가 계속 나거든요. 여기도.
아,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곳의 주소는 경남 함안군 법수면 윤내리 백십팔 번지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다리 이름은 악양교입니다. 빨간 차가 지나가네요. 다리 바로 아래에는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함안뿐만 아니라 남부지방 최고의 가을꽃 명소로서 악양생태공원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넓은 밭이 바로 꽃밭이고요. 가을과 봄이 되면 아주 이쁘게 이 뚝방길을 따라 쭉 연결돼 있다고 합니다. 정말 멋진 곳이군요. 여러분도 한번 놀러 와보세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피칭을 했고요. 지금 일월 중순이고 추운데 굳이 밖에 나가서 그럴 필요가 뭐 있냐. 연차에는 집에서 좀 따뜻한데 좀 누워가지고 좀 쉬고 뭐 재밌는 영화나 드라마도 좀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게 연차 아니냐. 그 사서 고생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닙니다. 이게 밖에 나와서 탁 힐링하면 진짜 이게 바로 행복이거든요. 요즘 핫한 드라마 있잖아요. 그 전광열 선생님 주연의 그 허준. 하, 거기 제가 진짜 빠져 살거든요. 너무 진짜 재밌습니다. 그 옛날에 그 당시에 허준 드라마 방송 시간대에는 길거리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허준을 일 편부터 다시 쭉 보고 있는데 진짜 그 삶에 배울 게 너무 많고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출연진들의 그 연기력, 하, 진짜 대박이잖아요. 허준아, 예 선생님, 그러셔야 합니다.
토치야.
오늘 하루 종일 그걸 보면서 좀 허준 선생님과 함께 연차를 보낼까 하다가 안 된다, 나가야 된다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별로 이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옷을 좀 벗을게요. 그리고 저는 기타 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기타를 갖고 왔고요. 이거는 이 앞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김봉상 침낭 사만 원대. 이거 하나 있으면 제가 추운 줄 모르죠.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밥 먹을 때 쓸 거고요. 바람이 안 불면 밖에서 먹으려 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 안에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밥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배고프네요. 자, 오늘 제가 사온 거는 김밥 두 개, 김치김밥, 김치김밥이랑 그리고 참치김밥입니다. 그리고 바나나 우유. 단무지를 안 주셨네. 단무지를 주셔야 이게 단무지 딱 씹을 때 이 먹방 에이에스엠알이 되는데, 아 정말 맛있겠다. 잠깐 필요했나 이거. 음, 아 맛있네요.
앞에 이런 경치를 보면서 먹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뭐 텐트 치는데 막 오래 걸리고 이런 것도 없고, 루프탑 텐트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뭐 이런 김밥하고 또 먹으면 사이다나 콜라 이런 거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제가 새해부터 좀 건강을 좀 많이 좀 챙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라면도 갖고 왔지만 안 먹고, 사이다 이런 거 안 좋잖아요. 바나나 우유 요걸로. 아, 맛있다. 김치김밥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는 김밥 중에 참치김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휴, 야, 야. 아, 바람을 이쪽으로 진짜 하면 안 돼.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를 안 하시겠지만 이거를 잘 보고 치셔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김밥들은 밥이 더 많았거든요, 내용물보다. 근데 이 요새는 이 속 재료가 훨씬 밥보다 많아요. 그래서 맛은 있긴 한데 밥이 덜 들어가서 그런가 두 줄을 먹어도 별로 배가 안 차더라고요. 지금은 두 줄 먹어도 배가 안 부른데 뇌가 이 배부른 거를 인식하는데 이십 분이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먹고 나서 이십 분 있어야 이제 슬슬 어, 아는 거야, 이게 배가 부른 거를. 그래서 지금 배가 안 부르다고 계속 먹으면 나중에 이십 분 뒤에 갑자기 우와 배야, 우와 배 아파 된다고. 그래서 딱 요 정도 포만감이 딱 들 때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없어요. 이게 아주 단점이자 장점이죠. 왜냐하면 장점은 뭐냐, 사람이 없거든요, 이 주위에. 근데 단점은 뭐냐, 화장실이 없으니까 급하게 이제 신호가 오면 난감한 거지. 난처한 겁니다. 근데 화장실은 갖고 다닐 수가 있어요. 저 집에 화-, 화장실 있거든요. 포타포티. 그러니까 아직 개시를 안 한 게 있어요. 그거를 여기 딱 들고 오면 이제 여기서 생활하는데 아주 지장이 없겠죠. 사람도 없고 뭐 오지로 오면 이런 게 좋죠. 그러니까 이런 곳에 와서 딱 텐트 딱 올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 루프탑 텐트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김봉삼 침낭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추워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갖고 왔는데 안 쓰면은 갖고 온 게 억울하니까 그냥 쓰는 거고 춥, 춥지 않습니다. 저는 이 simple is the best, 이게 저희 모토이기 때문에 생으로 뭐 없어도 뭐 이렇게 있는 거 좋아합니다. 하지 마라. 가만히 있어 바람아. 값싸지 말고. 여기 세계 지도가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나라 보면 여기 보시면 제주도 있죠. 그리고 여기 울릉도랑 독도까지 딱 돼가 있습니다. 이야, 진짜 디테일하네요.
좋습니다. 아주 아늑하고 좋네요. 이 앞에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닫았고요. 여기 기타 좀 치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연습하고 있는 곡은 사랑은 늘 도망가. 요새 핫하더라고요. 멜론 차트 일 위 신사와 아가씨였나? 저희 장모님이 이거 매니아거든요. 그 드라마 노래도 좋아하셔갖고 흥얼거리시던데 제가 연습해가지고 직접 앞에서 보여드리긴 좀 부끄러우니까 영상으로 찍어서 예, 보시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붙잡지. 어, 김밥도 먹고 기타도 치고 누워가지고 핸드폰도 좀 하고 이렇게 쉬면서 이렇게 잘 놀다 갑니다. 지금 해가 기울수록 바람이 좀 세지고 있어요. 저도 어차피 오늘 어, 뭐 연차기 때문에 온 거고 내일 또 우유 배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 박을 어차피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아이들도 제가 또 찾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슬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치워보겠습니다. 철수를 다 했습니다. 진짜 철수 빠릅니다. 이 루프탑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 설치와 철수가 빠르다는 거. 이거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저기 다른 데서 보고 계시던 분들이 아마 제 철수하는 모습 보고 깜짝 놀랐을 겁니다. 어, 이제 갈랑갑다 했는데 다시 보니까 가고 없는 거지. 오 분밖에 안 됐는데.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봉삼이었습니다.